정말 많이 힘드신 분들 많을 건데요. 저는 사실 그렇게 두렵지 않습니다. 이제 볼장 다 봤기 때문입니다. 볼장 다 본 상태가 오면은 나중에는 악이 받쳐요. 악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무지성 희망론자도 아니고요. 오로지 머릿속에 반드시 이번 사이클 돈을 번다, 이 마인드밖에 없습니다. 돈 벌려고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차갑게 해야 됩니다. 저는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이번에 이 큰 위기를 이겨내시면 상승장 안에서 좋은 결실 맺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떠날 사람 다 떠났습니다. 마지막 쥐어짜기에서 나락으로 보낼 거니까 그거 한번 견디면 되고, 솔직히 이쯤에서 그냥 한번 밑으로 한번 쳐박아 주는 것도 이젠 두렵지가 않아. 밑으로 한번 내리 꼽아주는 것도 이제는 별로 두렵지가 않은 상태가 됐어요. 트럼프 형님이 주댕이로 선전포고 때렸는데 우리는 왜 돈을 못 벌고 있을까? 주댕이로 선전포고 때려놓고 개미 투자자들을 농락하고 있다. 승질이 나긴 합니다. 개인 투자자 진짜 돈 못 벌게 하고 자기네만 승자 독식으로 가는 것인가. 재밌네요. 하지만 억울해서라도 이번 사이클 승리하겠습니다. 떠나지만 않으면 됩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면 트럼프랑 이 마켓 메이커 입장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트럼프 이분 분명히 암호화폐판을 자기 손아귀에 넣을 것인데, 그리고 이 세력들은 이제 차트를 그리거나 수급을 통해서 차트를 만들겠죠. 자, 힌트를 줬고 트럼프가 전략 자산으로 알트코인이랑 비트코인, 이더리움도 한다. 그 뉴스가 나오자마자 유동성으로 마켓 메이커들이 시장을 단기적으로 올리면서 선물로 또 롱을 때리면서 큰 돈을 벌었죠. 그리고 차익 실현을 바로 했죠. 급등이 했기 때문에. 어제 새벽에 뭔가 거대한 게 나올 거야. 이빨 야부리 털어놓고 쌩 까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관세 그냥 할게 하고 쬐어. 그리고 3월 7일 날 crypto summit 한다고 하더만. 그러면 세력은 분명히 그 시기를 기다리겠지. 지금부터 어떤 워딩이 나오고 뭐 좋은 이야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겠죠. 그러면 또 거기서부터 이제 3월의 방향성을 결정짓겠죠. 거시경제의 흐름과 미장의 흐름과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져야 되겠는데, 뭐 어쨌든 트럼프의 이 생각, 그리고 자기가 선전포고 했어. 그렇게 뚫린 입으로 뱉어놨다 이거지. 그럼 어떻게 이거를 마무리 지을까? 임기가 아직 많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그죠? 자, 이제 다시 복귀를 한다. 요번 4차 반감기 안에서 우리가 고난과 역경을 딛고 여기까지 온 상황인데요. 주봉상 차트 지금 안 좋고요. 하락 흐름으로 만들 수도 있고, 안 좋다, 괜찮아. 근데 안 좋아도 괜찮다고. 여러분들 정신만 멀쩡하면 돼요. 어쨌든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되는데, 사이클 고점을 찍고 어쨌든 하락을 했고, 이제 바이든 정부 때 이제 이런 상승장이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정말 희망만을 줬던 시절이거든요. 큰 악재라는 게 사실 있었나 싶어. 잘 one way로 잘 왔고, 뭐 계속 양적 완화했고 돈 풀어가지고 돈으로 좀 했던 것 같아요. 뭐가 없었던 것 같아. 뭐 그 다음에 사이클대로 마무리가 됐고, 뭐 중간중간에 뭐 악재라면 악재가 있었지만 그렇게 크나큰 이슈가 있었나 싶어요. 근데 이번에는 어마어마한 이슈들이 제가 코인 투자를 하면서 이 정도로 이슈가 있었나 싶거든요. 그만큼 비트코인을 많이 쓸어 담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시끄러웠던 적이 있나? 사실 23년에는 그렇게 안 시끄러웠습니다. 이때는. 23년에는 고요하죠. 저수지 느낌이었어. 그냥 다 쫄고 있었고 별로 투자를 안 했단 말이지. 근데 이때는 경기 침체 우려가 가장 컸고 은행들의 파산 이슈와 부채 한도 협상이 공포로 좀 지배할 때야, 이때가. 그러다가 1만 달러 정도는 이거 반드시 간다라는 좀 차트적 관점이 있었거든요. 그래 이렇게 보내다가 이제 어쨌든 찌라시가 터지면서 현물 ETF 찌라시가 터졌어. 그래서 기관들이 이제 어떻게 했겠죠. 어쨌든 괴로웠던 시간들이 23년 뭐 하반기였다고 보면 잘 왔지. 그래서 잘 왔는데 이때부터 뭔가 조금 조짐이 굉장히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온 것 같아요. 돌이켜보자고. 이분들, 트럼프는 내가 당선이 됐고 암호화폐 판 내가 가져간다. 그 마켓 메이커 옆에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돈은 많단 말이지, 이분들이. 트럼프 일가가 돈이 많죠. 그리고 마켓 메이커들도 돈이 많을 거야. 돈이 많은 애들이 찍어 눌러서 개인 투자자 조지는 걸로밖에 저는 보이지가 않는데. 자, 이 안에서 자, 일단은 좋았어. 자, 올리고 브레이크 걸어주면서 이제 좀 큰 하락이 나왔을 때 이제 비트코인 더 빠질 수도 있고 강력한 하락을 해줄 것이다 라는 게 지배적이었어요. 이때 보면 첫 번째 괴로웠던 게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매도 뭐 4만 개 정도 됐겠죠. 거기에 동시에 다발적으로 마운트곡스 물량의 불확실성이 나왔어요. 시장이 풀리는 거 동시에 거의 일주일 간격으로 개인들에게 공포를 줬죠. 그러다가 엔캐리 이슈까지 나오고, 그러다가 트럼프 당선 불확실까지 나오고, 그러다가 금리 인하를 할 텐데 경기가 안 좋아서 금리 인하를 할 것 같아요 해서 우리가 되게 괴로웠거든요. 이 이슈로 6개월 정도. 근데 결국에 올랐단 말이지. 또 좋았단 말이야. 분위기가 좋아. 좋은 상태에서 오피셜 트럼프 코인 상장 때리고 멜라니아까지 조지고 솔라나 DEX 투기판 만들고 바이비트 해킹해버리고 관세 때리고, 이제는 경기 침체의 불확실성, 거기에 트럼프의 주댕아리, 지금 현재 6만 달러 간다, 시즌 종료 이야기가 나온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 재밌죠? 이렇게 하나하나씩 되짚어보면 이 참 웃겨. 우리가 여기에 놀아나고 있고 농락당하고 있고 얼마나 재밌을까 그분들은. 야, 이 새끼들 봐라. 아, 올려주니까 좋아하네. 바로 숏. 바로 내려버려 그냥. 아, 이제 끝났다고 생각할 거야. 이제 3월 7일 날 서밋 할 텐데 기대하고 있지 이 새끼들아. 한번 기대해봐 이 새끼들아.
재밌지 않아요? 저도 기관과 함께하는 첫 사이클로 지금 우리가 들어간 거거든. 그전 사이클은 이게 아니라고. 그러면 완전히 지금은 트럼프 주댕아리로 움직이는 거야. 이분 생각해보니까 확실히 돈 냄새 잘 맡고 돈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사업가 마인드 맞아. 협상을 잘해. 상대방 코너로 몰아놓고 거절할 수 없는 제안들을 막 던지면서 자기 이득을 취하는 건 맞는데 결국엔 그건 미국 경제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야. 야, 어떻게 하락할 때마다 분위기가 이렇게 똑같을까? 재밌지 않아요? 뭐 더 하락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더 뺄 수도 있다는 공포가 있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개인들이 많이 지쳐서 떠나가고 있는데, 자, 비트스탬프 한번 차트 보면은 이런 공포의 구간에서 제가 느꼈던 감정, 차트적으로 봤을 때, 자, 이걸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통상 강하게 하락을 시키고 되돌림을 주고 다시 한번 내뱉으면서 이 바닥을 깰 것 같은 공포가 지금 있어요. 전 이 경험을 꽤나 많이 했는데요. 데자뷰 느낌이 있는 게 지금 이 구간과 개인적으로 여기가 아니라 이때와 상황이 제가 느끼는 감정이 비슷해요. 요때거든요. 굉장히 느낌이 비슷한 게 엄청난 하락을 해주고 비트코인 15,000달러 그리고 좀 올려서 시장을 살려주는 듯 했거든. 이때 18,000까지 또 반등 쳐주면서 비트코인이 너무 사이즈가 가벼워졌었어요. 이때는 시총이 너무 작았고 다이나믹했거든요. 위아래를 흔들다가 어디서 이제 좀 가나 싶었거든. 그대로 또 16K까지 반납을 하더라고요. 이때 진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데 조금 조금씩 진짜 한 50만원, 30만원 요렇게 마지막 매집을 막 조금 조금씩 너무 쫄아가지고 저도, 왜냐면 제가 이미 이런 데서 물려 있었거든요. 비트코인을. 여기서부터 20대 모아가지고 이런 데서 풀매수가 거의 다 들어간 상태고 시드머니가 이제 거의 남아나지 않은 이 상황에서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막 너무 무서운데 진짜 손이 안 나갔어요. 계속. 아, 조금 사볼까? 조금 사볼까? 해볼까? 아, 좀 해볼까? 아, 진짜 이거 어떡하지? 이거 진짜 10,000달러 아니야? 아, 이거 진짜, 진짜 800만 원 갈 것 같은데? 아, 진짜 여기서 반토막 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면서 되게 오랜 시간 여기서 지속적으로 한 2주 정도로 시간을 끌어요. 2주 정도. 엄청나게 시장이 고요해졌습니다. 곡소리도 안 나오고 비명도 안 나오고요. 그냥 포기, 자포자기한 상태로 어마어마하게 고요했거든. 그래서 이때 계속 차트 분석하면서 차티스트들이 계속 분석을 하고 이제 8.4K를 돌파하면 비트코인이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비로소 1.5K나 20K에 안착을 하면 이거는 저점이 나고 비트코인이 바닥을 찍고 상승 파동을 시작하는 지점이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었어요. 꽤 있었단 말이지. 근데 누가 그거를 믿겠어. 그때 당시에 비트코인 2천만 원, 2,500만 원에서 놀고 있는데 누가 그런 차트 분석을 믿겠고 누가 시장을 믿겠고 아무도 모르는 상황까지 온 거잖아요. 이거는 아비규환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고, 심지어 이때는 솔라나 2만 원이었단 말이죠. 비트코인 15,000달러, 이더리움 200만 원대였죠. 뭐 리플은 뭐 1,000원 이하에서 횡보하고 있었고. 그러니까 누가 알겠냐고 시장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다가 희한하게 이렇게 돼버렸단 말이지. 근데 이게 올라도 안심이 안 되더라고, 지속적으로. 자, SVB 파산 터지면서 이게 올라도 오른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다가 또 여기서 엄청난 공포가 터졌는데 이때 뉴스가 뭐였냐면 은행이 파산하면 수혜가 된다라는 뉴스 끼워 맞추기로 이게 올라왔어요. 예. 부채 한도 협상 이슈로 인해서 미국의 부채, 미국 망한다, 미국 경기 침체다, 질질질질 또 애간장 태우면서 조져놨죠. 정말 모든 것이 주마등처럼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는데 갑자기 현물 ETF가 승인된다, 블랙록이 현물 ETF를 준비한다는 뉴스와 함께 올랐단 말이지. 박스권에 갇혀서 이거 찌라시하고 또 내려. 근데 진짜 ETF 상품 출시하고 승인 준비 중이고 이것은 1월에 결정이 된다 하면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왔던 걸로 생각합니다. 자, 쭉쭉쭉쭉. 그죠? 그리고 이 안에서 제 개인들은 투자를 못하죠. 자, 이 안에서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자, 여기입니다. 제가 생생히 기억하는 게 뭐냐, 이 안에서 이럴 때는 투자를 안 하다가 ETF 승인 당하고 꼬라박았어. 자, 여기서 홀딩하신 분들도 이런 하락에 시장을 이탈하신 분이 꽤 있어요. 왜냐면 이쯤에 올라갈 때 어느 정도 수익을 받지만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시장을 떠났고 결국에 비트코인이 또 큰 상승을 만들어냈죠. 자, 그런 상황에서 너무 따라붙지 못할 정도로 폭등을 하다 보니 이런 장에 이제 투자를 하게 됐는데, 그러다가 또 시장 죽이고 여기까지 와버린 상황이다. 어때요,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시장을 믿을 수가 없어요. 비트코인이 사이클 관점이 여러분들을 머릿속에서 폐기가 되는 시간이에요. 또 여기서 여러분들 포기한다는 거지. 이런 상황이 오면요, 여러분들은 시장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리고 심지어 트럼프가 어제 그제 좋은 얘기 해줘서 역시 비트코인이다 했지만 그대로 되돌리잖아. 그러면 시장을 믿지 못한 채 암호화폐 투자를 그만두는 상황이 와요. 자, 사이클상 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갔을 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할 겁니까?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고점을 돌파하고 상승이 나오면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나? 대응법이 있으세요 혹시? 여러분들 top trader입니까? 대응법이 있냐 이거예요. 전 없어요. 그냥 여기서 포기하면 그냥 종료예요. 근데 대응법이 없다는 거야. 올라가면 대응을 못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트레이딩적으로 접근하면 4848 해요. 괜찮습니다. 근데 올라가면 여러분 무슨 대응을 할 거야? 떠난 다음에 무슨 대응을 하겠어 여기서? 대응이라는 게 있어? 이게 대응이에요 지금. 이게 여기가 뭐냐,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고 있는 게 대응이라고. 여기에 있었잖아. 여기에 있었죠.
대응이지. 여기 있었죠. 대응이잖아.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떠나. 만약에 괜찮아. 나중에 와도 돼요. 하지 않아도 돼. 근데 올라갈 때 그 FOMO 견딜 수 있어요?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죠. 견딜 수 있어요? 없던 돈도 난 끌어올 것 같은데? 그게 위험하지 않을까? 없던 돈도 끌어오지 않을까? 솔직히 말해서 비트코인 투자자들은 힘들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투자자분들은 그분들은 안 힘들어해. 단순한 법칙입니다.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어요. 사이클 안에서 하락 조정은 필연입니다. 몇 번이고 반복되는 건데 오르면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으면 대응해 보십시오. 잘 생각해 보시면 돼, 지금 상황을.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드리기 위해서 지난날을 복귀한 것뿐이고 도움이 안 된다면 뭐 어쩔 수 없고, 나는 그냥 단타하거나 단기 매매하거나 더 빠질까봐 두려워서 현금한 다음에 밑에서 잡을 거면 한번 해보시라고. 저도 알트코인 투자합니다. 안 힘들 것 같으세요? 예. 자, 그래서 다시 복귀하면 최소 제가 생각하는 그림은 어느 정도 공포를 만든 뒤에 시간을 또 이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반등주 이렇게 좀 끌었죠. 약 한 2주 정도, 요 정도 시간이 좀 필요해 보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저점을 깨지 않은 채 애매한 구간에서 횡보를 때리면 그냥 다 털립니다. 저점을 찍고 올린 다음에 바닥을 깰 것 같은 그 어느 구간이 가장 극강의 공포고, 거기서 상승이 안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다 떨어져 나가. 그래서 여기서 시간을 벌 것 같습니다. 페이크성으로 한번 트랩으로 주고 밑으로 전저점을 깨지 않은 채 공포를 준 다음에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평선도 지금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 시간적인 소요 필요해 보인다. 바닥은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또 저도 이제 이빨을 좀 많이 털었는데 진짜 막바지 이 구간 어느 구간에서 무너뜨릴 것 같은 모습이 딱 나오는데 그냥 내려오라 이거야. 어차피 갈 거니까. 그지? 78K 깨지면 이제 마지막 바닥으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준비가 돼 있다고. 이제는 이제 안 힘들다니까 진짜로. 이미 그로기 상태야. <laughs> 월봉에서 이거 밑으로 가면은 시즌 아웃이에요. 그러면 지금이라도 선택하시면 돼요. 현금화를 하든 말든. 그리고 떠나면 됩니다. 예. 다 지금 보고 있는 구간이 어디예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어디를 지금 보고 있어요? 여긴가? 어디 보고 있어요? 74,000? 개인 투자자들이 보는 게 74K. 또는 어디야? 75? 73,000? 72? 뭐야, 씨. 아니, 어떻게 나노 같은 타점을 잡아. 72나 75나 개찐도찐인데. 아니, 뭐 50K 뭐 하자는 거야. 50K 가면 세력이 돈이 마이클 세일러 형 죽어. 근데 오랜 경험상 개인이 보는 자리는요, 오히려 그 더 밑으로 깬 수가 있어. 아시겠어요?
다 민 다음에 밑꼬리 말아 올려서 바로 땡길 수가 있습니다. 유동성 흡수하고. 이런 자리 보잖아. 여기 60K 중후반까지도 갈 수 있어요. 예, 그리고 흡수하고 바로 말아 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건 아프지 않아요. 여기 다 보면 여기 다 터트린다고. 개나수나 여기다가 롱 잡을 수도 있잖아. 여기 보면 잘 안 와요. 코로나 저점 찍고 반등 줄 때 이거 3.8K 이제 4K 떴을 때 있죠. 이때 4K 뜨고 저기 갔어요. 10,000달러 10K 갔단 말이야. 수렴 다시 전저점. 이 시나리오 안 나왔을 것 같아? 제가 여기 판에 있었잖아요. 이때 2K 3K 한 번 더 본다고 했단 말이야. 그다음 올렸죠. 예? 그 다음에 헤드앤숄더로 여기서 한 번 더 3K. 이 차트 분석 많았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헤드앤숄더로 한 번 더 저점 갱신한다고 했는데 오지 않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저 여기 보이죠? 이때 많은 분들이 시장을 이탈했고 이때 모든 투자자가 떠나갔던 시점이 여기거든요. 이때 어떤 거였냐면 되돌림 이후에 시즌 종료였습니다. 관점이 틀릴 수도 있어. 차트적으로 이때 반등 되돌림으로 여기, 그리고 여기서 시즌 종료. 그죠? 그리고 여기서 어땠냐? 75K에서 80K 봤던 트레이더들이 많았습니다. 저도 그렇게 봤어요. 여기서 15에서 80K 봤습니다. 80K. 77K에서. 이때 싹 다 날아갔습니다. 이때 차트 난다 긴다 하시는 분들 여기서 숏자리 잘 못 봤어요. 분위기가 절정이었거든. 75에서 70K, 77K 관점. 저도 그 상승을 봤던 사람인데요. 바로 시즌 종료했습니다. 환희가 완전 시장이 넘칠 때였습니다. 이때. 어떻게 보면 분석은 의미가 없어. 이 바닥도 아무도 맞출 수 없었고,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온 이 상황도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다. 저도 마찬가지로. 근데 지금 개인이 어딜 봐? 74에서 72, 66, 7마 여기 싹 보고 있어요. 매물대? 그러면 쉽게 그렇게 갈 가능성이 매우 희박할 수도 있겠지. 근데 이미 어차피 우리는 현물이야. 여러분들 왜 그래? 여러분들 전업 트레이더예요? 왜 자꾸 가격 맞추려고 해? 여러분들 선물 투자자예요? 왜 자꾸 가격 맞추려고 해? 왜 저점 잡으려고 해? 왜 72K나 70K나 80K나 비트코인 아닌 이상 다른 애들이 날아가겠지만 비트코인 여기서 봐봐. 여러분들 alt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여기 지금 얼마야? 지금 83K예요? 자, 이래서 여기가 뺀다 쳐봐. 여기서 10% 빼는 겁니다. 비트 74K가 이 자리에서 10% 빠지면 알트코인들 25% 30% 빠지고 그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럼 신저가 갱신이 나오는 거예요. 이 갭이 10%야. 근데 내가 매수를 하려면 변동성과 어떤 시드 머니를 넣을 거 아닙니까? 이 변동성을 보고 시드 머니 밀어넣는 분들이 있고 신규 매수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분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하는데 비트코인 매수 안 하겠지만 신규 매수를 내가 준비한다는 입장으로 지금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비트코인을 잡아서 지금부터 분할 매수해서 마이너스 10% 빠지는 게 그게 그렇게 크나큰 고통일까?
alt는 보지 마세요. Alt는요, 비트가 회복하면 비트코인보다 더 빠르게 회복합니다. 비트가 꼽고 다시 반등 나오면 alt는 그 이상으로 회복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10% 갭이 있어. 선물이라면은 욕심이 들어가지. 레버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럼 이 10%의 변동성, 숏제비들은 다 털린 시드 머니 중에 일부로 다시 원금 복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선물 투자자였습니다. 다 털리고 짜투리 돈으로 어떻게 해서든 30배, 20배 치기해서 원금 복구를 하려는 심리가 크단 말이야. 크단 말이야. 아, 이거 5% 갭만, 10%, 아, 20배면 어떨까? 비트면, 비트인데 숏으로 어떨까? 아, 그리고 스위칭해서 롱으로 해볼까? 굉장히 많지. 너의 계획이 많을 거야. 그리고 네 계획은 다 알고 있을 거고. 이 바닥에 마켓 메이커들이 본인들의 계약을 전부 알고 있죠. 지금 선물은요, 줄먹하면서 scalping으로 다 끝내야 되는 자리지, 포지션을 길게 들고 가다가는 개 망하는 그 상황이에요. 포지션을 잡고 끌고 가는 장이 아니라고. 그냥 어느 정도 익절이 나갈 수 있을 때는 빠르게 바로바로 포지션을 정리하면서 줄먹줄먹하면서 정말 scalping 단타밖에 안 먹히는 장이라고. 근데 이걸 모를까? 이 시장을 움직이는 애들이 안 된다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현물 하시는 분들은 마음 편히 가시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개인들의 선물 시장의 진입이 지금 너무 많아. 그러니까 차트적 관점이 너무 많다는 거지. 일반 개인 투자자들의 선물 시장의 진입이 너무 많다고. 그리고 선물 리딩방이 너무 많아. 우리나라에. 너무 많다고. 텔레그램 방. 아무튼 리딩 선물 차트 리딩방이 너무 많단 말이야. 거기에 복합적인 관점이 아마 공통상 70K대라고. 70K 초반 아니면 딥하게 빼면 6만 6, 7천이 되겠지. 이게 너무 많단 말이야. 저도 나이가 지금 41예요. 85년생인데 요행을 바른 적도 많았고 차트로 씹어먹으면서 돈 벌고 싶었던 욕구와 욕망 굉장히 많았고요. 되게 많았습니다. 맞아요. 그래요. 근데 저는 제 주변이랑 지인들이 올청산 나는 걸 보면서 굉장히 좀 많은 걸 보면서 옆에 찰싹 같이 함께 했던 동료들이 선물로 다 잘리는 걸 보면서 날고 겼던 친구들이거든요. 정말 잘 해왔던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주변에서 하나둘 떠나가고 결국에 현물로 돌아오더라. 결국에는 현물로 돌아왔는데, 그래요, 맞아요. 선물로 한번 큰 실패를 통해서 시장의 위험성을 인지하고 안전한 매매, 안전한 투자로 결국 돌아오게 돼 있죠. 예, 결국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수많은 과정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경험은 전혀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 4차 사이클이 주는 이 경험은 버릴 것이 1도 없어요. 지나고 나서 보면 이건 엄청난 경험과 우리에게 먼 훗날 무기가 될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버릴 것이 없는 장이에요. 고통을 피하고 싶잖아 다들. 근데 이거 다 경험해야 됩니다. 이거는 버릴 것이 없어요. 지금 이 안에서 모든 희노애락 인생 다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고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왜 버려? 이걸 버리면 안 돼. 며칠 전부터 나왔던 M2 통화량 공급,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게 지금 떠올라?
통화량은 증가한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에 상승한다. 여러분들 이거 지금 기억나요? 그러니까 기억 안 나잖아요. 하락한다. 달러 인덱스 하락한다. 통화량 증가한다. 금도 고점 찍었다. 기억납니까? 현재 지금 비트코인 83,000이고 어저께 그저께 비트코인 풀반등하고 알트코인도 폭등할 때 여러분들 그런 거 생각했었어? 그리고 다시 내려가지. 기억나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관점은 심플하게 말하면 저는 시즌 종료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암호화폐 2017년부터 했지만 이런 경험이 처음이라니까. 25년 한 9월이나 8월, 9월 막 이쯤에 이런 증후군이 나왔으면 이건 싹 다 팔고 튀었을 것 같아 나는. 그러면 나는 시장 떠났지. 근데 지금 3월이라서 가는 거야. 트랜스젠더 박은 뭔 소리 하자는 거야? 어? 기다림의 템프로 씨. <laughs> 드립 개지리는데? 기다림의 템프로? 이거 완전 터졌네 지금. 웃음이 나온다 개떡락 하는데. 아, 농담 해주셔도 돼요. 뭐 심하지 않은 이상. 기다림의 템프로. 와, 나 진짜 이거 예상치도 못한 드립으로 확 들어와서 지금 옆구리 지금 갑자기 담 쫙 올 것 같은데. 와, 미치겠네. <laughs> 기다림의 템프로, 예. 아, 진짜 이 기다림의 템프로, 네, 진짜. 웃겼으니까 차단하지 말아요.